그걸로 돈을 벌잖아요. 중고차로는 돈을 버는 게 아니죠.
늘 지입파이터를 해오시던 부장님과 제가 질문을 해오던 저 주현준 팀장이 한번 이제 지입차와 중고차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
네.
사실 중고차랑 지입차의 제일 큰 차이가 뭘까요? 부장님이 생각하실 때.
중고차와 지입차의 차이! 뭐 표면적으로 보면 같은 뭐 중고차일 수 있죠. 근데 지입차는 이제 보이지 않는 가치가 형성이 돼 있죠. 프리미엄이 형성돼 있습니다. 거기에는 누군가의 노력이 또 담겨져 있고, 왜냐면 그 일자리가 있고요. 그 일자리가 또 전문화되어 있는 운송계약서, 운송용역계약서를 만들기 위한 기업의 노력, 그 인력을 통해서 그 노력을 통해 그걸 구입하는 소비자에게 어떤 가정의 평화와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그 프리미엄 가치가 인정이 되는.
쉽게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부장님.
예.
제가 지입을 했던 경험이 있고 저는 주원통운의 지입 차주이기도 하니까 소비자 관점에서 조금 얘기를 드릴게요.
네. 네. 저도 소비자였어요.
그렇긴 하죠. 근데 좀 오래된 소비자이기 때문에 제가 요즘 소비자로서 말씀을 드릴게요.
네. 네네.
제가 손님인데 지입을 하러 이제 왔어요, 업체에.
네네. 네.
근데 제일 큰 차이는 저는 지입차를 살 때 뭐를 물어보냐가 제일 큰 차이일 것 같아요. 만약에 부장님한테 제가 손님으로 왔어요.
네.
지입을 하러 왔어요. 이렇게 왔는데 그러면은 차종, 연식, 차의 뭐 성능, 마력, 토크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부장님이 생각했을 때 뭘 먼저 물어볼까요? 손님이나 뭐 지입 차주들이.
제가 중고차 딜러였다면 이 질문이 맞는 거고, 보통의 손님이면 일자리와 급여와 또 업체의 특성, 근무 환경을 물어보는 게 우리 집 이제 소비자분들의 질문이죠.
그쵸. 그쵸. 그렇죠.
이게 좀 다르죠.
그쵸. 그거를 저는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
네. 그러니까 지입차, 중고차 뒤에 차가 붙으니까 상품으로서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보이지 않는 가치예요, 시작은. 하지만 들어왔을 때 이제 면접을 보고 업체를 가게 되면 보이는 가치죠. 그곳에서 일을 하게 되고 일을 하면 월급을 받잖아요. 그 전체 그게 묶여져 있는 그 약속이 운송계약서인데 그걸로 돈을 벌잖아요. 중고차로는 돈을 버는 게 아니죠.
어떻게 보면 차는 소모품이죠.
그렇죠?
차량만 봤을 때는.
근데 여기에는 이미 내 삶의 일과 일터와 내 수익과 모든 이동수단까지 포함되어 있는 그 모든 게 약속되어 있는, 뭐라고 해야 돼?
그거는 제가 봤을 때 본질적인 가치가 다르고 아이덴티티가 다른 것 같아요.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지입 사기다, 뭐 지입차가 뭐 왜 이렇게 비싸냐, 솔직히 저희한테 그런 문의도 많이 들어와요. 왜 차값이 비싸요? 단순하게 차 사실 거면 그러면 저기 서서울 모터리움 가시면 돼요. 뭐 화물차 파는 센터들은 전국에 어디든지 많아요. 저희가 강서구 발산역에 있는데 제 생각에는 무엇을 사러 왔느냐의 중점을 브랜딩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지입차라는 브랜딩이 중고차의 브랜딩과는 전혀 다른 가치잖아요. 중고차랑 지입차가 같았으면은 저희가 중고차 매매업이어야지 운수업이 아니잖아요. 근데 항상 뭐 부장님도 말씀해 주시고 저도 교육을 받고 제가 이제 현 실무에서 뭐 물류를 담당하러 업체도 요새 많이 다니고 있는데 항상 느끼는 거는 그 급여를 일으켜내고 저희가 차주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최대한 급여를 높여주고 휴무를 많이 만들어주고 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서 계속 업체와 미팅을 하고 소통을 하고.
네. 근데 저는 이런 설명, 막 지금 이제 이 모든 걸 하고 있으니까 막 설명이 구체화돼 있고 막 억울하기도 하고.
그쵸, 많이 억울하기도 해요, 제가.
근데 이게 저는 이해가 되지만 또 반대로 소비자도 이해됩니다. 그분들도 모르니까 세상에 내가 보고 싶은 것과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돼 있어요. 사람들은. 우리도 몰랐을 때 그 몰라요. 누군가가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서 돈을 잘 버는지 모르고 표면적으로 저 사람 운이 좋아서 잘 된지 알고 표면적으로만 보게 돼 있어요.
그쵸.
그 속의 뒷이야기를 어떻게 압니까?
그쵸, 사실 그렇죠.
근데 우리는 그걸 얘기도 해주고 싶고 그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단순화로 보이는 거죠. 근데 우리는 그걸 다 보여주고 싶고요. 시작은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. 전 당연하게 봐요. 존중합니다. 하지만 그거를 좀 저희 회사를 통해서 봤으면 좋겠어요. 이게 왜 그 가치가 형성돼 있는지, 그 중고차가 단순한 중고차 가격이 아니라 왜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그게 붙어서 왜 2배 이상, 때로는 뭐 더 그 이상의 비용이 발생되는지, 세상 모든 것엔 가치가 있어요. 제가 늘 얘기하지만 아파트가 지금 10억이 오르고 있죠. 그게 뭐 시설 비용만 따지면, 자재 비용만 따지면 1억도 안 될 수도 있는 게 10억이 올라요. 그건 어떻게 설명하냐 이거예요. 때로는 그 가치, 수요가 몰리면 그렇게 올릴 수도 있는 거고, 그냥 차인데 이게 돈을 벌게 해주는 차라면 당연히 가치는 형성되는 거예요. 그냥 차가 아닌 나한테 매달 300만 원씩 주는 차량이라면 그 차가 어떻게 그냥 똑같은 차입니까? 그 매겨지는 가치를 우리는 지입차에 포함시킨 거고요. 그 노력의 그 이유를 주원통운에서 확인시켜 드릴게요. 그 노력의 이유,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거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은 몰라줄 때 억울해하는 거고요. 저는 중간에서 두 분 다 이해한다는 겁니다.
사실 제가 제일 억울한 부분은 뭐 차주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만든 뭐 나쁜 운수회사들이 정말 저는 같이 지입파이터를 운영하던 이유는 제가 편집을 하고 항상 촬영을 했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촬영에 나선 이유는 운수업을 하면서 제일 나쁜 거는 그 지입 사기라는 거를 만들어낸 나쁜 알선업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운송용역 계약서 뭐 이런 운송용역 계약서들이 여기 앞에 있는데, 이런 계약서들로 저희가 항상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의 가치, 모든 거에 그 보수나 보수, 그리고 노동력에 대한 그 가치를 인정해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고요.
가치. 가치.
네. 그리고 정말 그 가치를 같이 만드는 거죠.
가치의 가치. 라임 좋았습니다.
<laughs> 근데 만약에 정말 그 계약을 해놓고 차는 만약에 분양을 시켰는데 일자리에 대한 보장이나 안정성에 대한 그게 없다면 그럼 그 가치가 없는 거라고 봅니다.
Show me the money.
그게 그런 분들이 한두 분씩 생기고 세네 분씩 생기고 그게 소문이 나고 안 좋게 전파되다 보니까 지입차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기로밖에 안 보이는 거 아닐까요?
그러니까 세상 전체가 그 약속을 지키면은 모두가 그 프리미엄을 인정했을 텐데 그걸 악용하니까 부동산에도 어떤 악덕 중개업자들 때문에 부동산도 안 좋아지고 중고차 딜러들도 악덕 딜러들 때문에 이미지가 흐려지듯이 이쪽 업도 누구나 선과 악은 존재하는데 그걸 저희는 증명하고 싶은 거고요. 그거를 소비자들도 그걸 걸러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조금 심어주고 싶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꼭 소비자한테 마케팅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좀 시스템, 저희 회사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교육도 시켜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서 좀 개선시키고 싶은 거에 저희는 가담하고 싶은 기업이기 때문에 follow me, 따라오십시오. 저희는 그 교육을 항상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케팅이 아니라요. 진짜 배우러 오세요. 그러면은 적어도 그 모든 것들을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지입 사기는 면할 수 있습니다.
일단은 저희가 그동안 작년 한 해 동안 지입파이터를 계속 만들어오고 지금도 만들고는 있는데, 지입파이터 내용만 다 인지하고 열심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일 큰 중요한 점은 운송용역 계약서죠.
운송용역 계약서!
그 운송용역 계약서라는 걸 한 장 한 장 만들어내기 위해 부장님은 아시겠지만 제가 서울부터 부산까지 전국 어디든 막 달려다니고 있습니다.
네, 막 다니고 있어요.
네.
너무 힘들죠.
기름값이나 인건비나 시간에 대한 가치가 정말로 붙어 있는 거고, 그거를 그래서 그게 저희한테는 최대의 무기예요. 지입 차주님들한테도 그렇고 저희 운수회사한테도 제일 안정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계약서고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저희의 프리미엄이 붙는다고 하지만 사실 말이 프리미엄이지 그게 없다면은 저희도 그냥 다른 일을 해야 돼요. 저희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고, 그래서 중고차랑 다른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거는 많은 분들이 지입차라는 것과 중고차라는 것을 같게 생각을 하지만 정말 엄연히 다른 차다. 같은 화물차라 그래도 다른 거다.
그러니까 때로는 구별을 좀 이렇게 해야 돼요. 중고차, 지입 1 이렇게 해야 돼요. 같은 라임이 이게 중고차, 지입차 이래버리니까 같은 차, 차 이렇게 되는 건데 지입 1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
그쵸.
제가.